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장 29절, 사무엘상 2장 29절 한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장 29절 한 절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 아멘. 엘리 제사장과 그 아들들은 가장 어두운 시대 속에서 빛을 내지 못한 제사장들이었습니다. 그 시대 속에 동화되었죠. 시대에 동화되었다는 표현을 썼지만 사실 그 시대가 그렇게 된 것은 엘리 제사장과 그 아들들의 책임이 가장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사장으로서 백성과 하나님 사이가 멀어지도록 만들었고 백성을 잘 가르치지 못했으며 본이 되주지도 못한 것이죠. 아무런 역할을 못하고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복음의 역할은 사실 먼저 은혜를 받은 자들의 몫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구원의 길에 들어선 사람들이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경험하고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복된 삶을 아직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증인이고 빛이고 소금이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특별한 이유도 바로 그런 것 때문이겠죠. 하나님께서 먼저 그들에게 다가와 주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먼저 경험했기 때문에 그들의 경험이 우리에게까지 이어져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한 것이지 그 민족 자체가 어떤 대단한 능력이 있거나 그런 것은 아니죠. 그런 면에서 우리도 특별하고 우리에게도 아주 중요한 역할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증인으로서 하나님에 대한 경험, 하나님에 대한 지식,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랑과 은혜와 감격을 아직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것이죠. 먼저 받은 자들이 증인으로서의 역할을 하지 않으면 그 시대 가운데 복음과 진리를 경험할 수 있는 것들이 없어지고 빛이 없는 어둠의 시대가 되는 것입니다.
요즘 시대를 두고 많은 사람들이 말세가 가까이 온 것 같다, 정말 주님 가까이 오실 때가 된 것 같다, 시대가 참 악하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어쩌면 그 책임이 교회에 있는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복음의 빛을 제대로 비추지 않고 은혜와 사랑을 감춰두고 있기 때문에, 세상과 동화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 어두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시대가 어둡다고 말하는 것은 전적으로 교회의 책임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엘리 제사장과 그 두 아들은 하나님의 빛을 감추었을 뿐 아니라 더욱 어둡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세 가지 측면에서 지적하셨습니다. 말씀을 통해 그 죄를 간단하게 보면서 우리에게도 그런 모습이 있는 것은 아닌지, 또 그 모습 때문에 우리가 빛으로서 소금의 역할을 빛으로서 그리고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잘 하고 있지는 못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설명하고 있는 첫 번째 죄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제물과 예물을 밟은 것입니다. 우리의 입장에서 설명하자면 예배를 무시한 것이고 성도들이 하나님께 드린 헌금을 또 헌신을 오용하고 남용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느 시대나 부흥이 일어나면 예배가 살아나게 되어 있었습니다. 예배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는데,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어가는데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이죠. 은혜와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예배를 사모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아낌없이 드립니다. 더 드리지 못해서 속상할 뿐 드릴 수 있을 때는 오히려 감사하는 것이죠. 특히 드린다는 것은 그 은혜가 내게 너무나도 커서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감사한 것이죠. 받기 위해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미 받은 은혜, 구원하신 그 놀라운 사랑이 감격스러워서 자신을 그 사랑 앞에 내어놓는 것입니다. 드리는 삶으로 기뻐한다는 것은 이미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다는 증거인데 엘리 제사장에게는 그런 모습이 없었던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식어버린 대제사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역할을 잘할 수 없겠죠. 예배를 사모하지 않는 성도, 또 예배를 <clears throat> 예배답게 드리지 못하는 교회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식어버린 것입니다. 세상에서 빛이 되지 못하는 것은 당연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아들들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가족을 사랑하고 자식을 사랑하는 것이 무슨 문제겠습니까? 핵심은 하나님의 뜻을 벗어났음에도 자녀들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바로잡아주지 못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것이 사랑이라고 말할 수 없죠. 오히려 자녀를 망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자녀를 키울 때도 모든 것을 다 받아주진 않습니다. 해야 할 것과 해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야 하죠. 하나님께서 바로 그 기준이 되십니다. 그래서 정말 자녀를 사랑한다면 자녀들이 기준을 잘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가르쳐야 하는 것이죠. 기준도 이제 하나님이라는 기준을 잘 지키며 살도록 하는 것이죠. 그런 기준을 하나도 지키지 않고 방탕한 삶을 살도록 방치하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 오히려 자녀를 망치게 하는 꼴이 될 것입니다. 우리 시대를 두고 기준이 없는 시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분별하지 않습니다. 그냥 자기 뜻대로 자기 마음에 맞으면 다 괜찮다 하는 시대죠. 교회가 세상의 기준이 되어야 하는데 오히려 교회가 세상이라는 기준에 맞춰서 살아가는 것은 아닌지 심히 걱정이 됩니다. 교회부터 하나님의 기준에 맞추어서 살아가고 세상을 사랑하지 않는, 세상이라는 기준에 비추어 살아가지 않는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자신을 살찌우게 했다는 것입니다. 제사장은 백성들을 위해 존재하는 사람입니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을 수 있도록 돕는 존재가 제사장이죠. 그런데 엘리 제사장은 백성들로 하여금 자기 자신의 사욕을 채우는 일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제사장의 사욕을 채우기 위하여 백성들이 헌신하게 만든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을 훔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물을 드린다는 것은 섬김의 표현이죠. 내가 하나님을 섬긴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시다. 이 표현이 제물을 드리는 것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제물을 누가 받았습니까? 엘리 제사장과 그 아들들이 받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멸시한 것으로도 모자라 자기가 하나님의 자리에 서고 자기가 주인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나는 백성을 돕는 위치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백성으로부터 섬김을 받아야 할 사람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주인 행세를 하며 하나님의 자리를 빼앗은 것이죠.
교회는 서로 섬기는 공동체이지 서로 주인이 되는 공동체가 아닙니다. 낮은 자리에서 소망과 사랑을 만드는 사람들이지 높은 자리에서 추앙을 받거나 찬양을 받아야 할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구유에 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이지 황제의 자리를 탐내는 사람들이 아니어야 합니다. 교회가 세상보다 낮아지지 못하면 세상은 십자가의 섬김, 하나님의 사랑을 전혀 알아갈 수 없습니다. 십자가의 섬김을 어디서 배우겠습니까? 믿는 자들의 삶을 통하여 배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세 가지의 죄, 세 가지의 모습을 항상 기억하십시오. 어쩌면 이런 모습이 이 시대를 어둡게 만드는 것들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예배로 드리는 삶, 하나님이 기준이 되시는 삶, 예수님을 따라 섬기는 삶, 이 세 가지 삶으로 살아낼 때 이 악한 시대를 뚫어내는 그 놀라운 빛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삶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사람들에게 은혜를 전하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